오늘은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났어요. 그래서 콘프로스트로 아침을 먹겠습니다. 어, 점심에 저희가 잠깐 나가서 공원이나 어디 숲속에 그냥 잠시 산책하러 나가려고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쌌어요. 그래서 얘는 브리 샌드위치, 얘는 염소치즈 샌드위치, 얘는 잠봉베르, 그냥 치즈랑 햄이랑 살짝 버터 바른 빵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스 커피 가지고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점심을 가지고 어, 저희가 산책을 하러 왔는데요. 여기가 where where are we?
Austerlitz.
Actually,
Austerlitz.
아우스터리츠. 어, 나폴레옹이 피라미드를 세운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불고 그렇게 덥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숲속에서 빵 먹고 있습니다. Is it lekker?
응? Heel lekker.
나무 토막이 있는데 꼭 남자 사각 팬티 같이 생겼네요. <laughs> Toch?
음.
It looks like a onderbroek.
음.
Hallo, schaapje, schaapje?
응, happy. Pooping.
에이. 오늘 저녁은 제가 너무 매콤한 한국 음식이 먹고 싶어서 김치 제육볶음이랑 백종원표 두부조림이랑 너무 매운 것만 해서 계란찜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 지금부터 밥상 차려볼게요.
오늘 저녁은 제가 너무 먹고 싶어서 한국 밥상을 차렸는데요. 잡곡밥, 계란찜, 제육볶음, 두부조림, 그다음에 상추랑 깻잎이랑 샐러리, 샐러리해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Oh, today just I was thinking this kind of spice thing so whole day.
<laughs> During walking.
음. 방금 저는 슈퍼마켓이랑 어, 주중에 열리는 시장에 갔다 왔고요. 이렇게 식료품들을 사왔어요. 어, 며칠 동안 필요한 과일과 치즈 뭐 이런 것들 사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견과류, 뭐 캐슈넛이랑 호두 같은 거 사왔고요. 저희 동네에 어, 아시아 물건을 파는 곳이 있는데 제가 김밥김이 필요한데 마침 팔더라고요. 그래서 김밥김이랑 그다음에 김자반 사왔고요. 이렇게 해서 며칠 동안의 음식을 구매했습니다. 남편 점심으로 토스티기 만드는 중입니다. 오늘 저녁은 쿠스쿠스를 만들어 먹을 건데요. 약간 모로코 음식 같은 건데요. 어, 닭가슴살 그리고 약간 데이트라고 우리나라 약간 좀 곶감하고 비슷한 맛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호박, 양파, 그다음에 어, 계피가루, 네, 피스타치오 부순 거 해가지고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어우, 매워. 호박을 다 구워줬고요. 약간씩 소금 후추 간하면서 구웠어요. 얘는 쿠스쿠스 먹을 때 고명이 될 어, 아이입니다.
오 분 정도 닫아놓고 익히면 돼요. 이런 비주얼의 음식이고요. 접시에 담아서 아까 구운, 어, 호박이랑 피스타치오 가루를 올려서 먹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차려볼게요. 요거 이렇게 접시에 담았고요. 제 위에 피스타치오 가루를 뿌렸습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이게 생각보다 단맛도 많이 나고, 어, 맛있어요. 그래서 해볼 만한 음식입니다. 오늘 아침도 제가 장을 봐갖고요. 주말 동안 먹을 거 샀습니다. 이거는 빵, 그다음에 슈가 파우더는 스콘 구워서 먹으려고 샀고요. 그다음에 요새 한참 많이 먹는 복숭아, 이건 스콘 같이 구울 거고, 김치볶음밥 해 먹으려고 베이컨 사오고, 혹시나 육전이나 불고기 해 먹을까 하고 소고기 주문했고요. 그다음에 뮤즐리 요거트에 타 먹으려고. 근데 이거는 사니까 공짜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왔고, 우유, 그다음에 제가 쓰는 렌즈, 그다음에 핸드폰이나 이런 거 닦으려고 알코올 사오고, 손 세정제, 뭐 솜. 그리고 제가 면봉을 잘 쓰는데 이게 너무 한국 면봉 같은 거예요. 잘 보니까 여기 한국에서 생산을 하는 면봉이었어요. 크크. 자, 이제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온 소고기를 소분하겠습니다. 제가 사온 소고기는 팔백 그램 정도 되고요. 먹을 만치 소분할게요.
정육점에서 고기를 한 팔백 그램 좀 넘게 샀거든요. 그래서 소분을 했고요. 얘는 한 끼 먹을 불고기감, 육전용, 그 다음에 남편 불고기 샌드위치 싸도 샌드위치용에서 뭐 이백 그램, 얘는 좀 삼백 그램 정도 되는 것 같고 얘도 삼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냉동실에 소분해서 보관해두면 바로바로 꺼내서 먹기 편해서 이렇게 해서 저장하겠습니다. 밖에는 비가 많이 오고 <laughs> 지금 밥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오늘 저녁은 어, 쿠스쿠스 샐러드를 해 먹을 건데요. 쿠스쿠스는 원래 좀 차게 먹어야 되는 음식이라서 미리 이제 쿠스쿠스를 삶아 놓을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어떻게 만드는 거냐고 물어봐서 오늘 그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얘가 한 컵 분량의 계량컵이거든요. 쿠스쿠스 한 컵, 살짝 저어주시고요. 이제 끓여볼게요. 쿠스쿠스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약불에서 십오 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이제 거품이 나면서 끓어오르기 시작해서 약불로 낮추고 끓일게요. 십오 분간 끓이겠습니다. 십오 분간 끓여서 이렇게 물이 다 사라졌고요. 뚜껑을 닫고 오 분간 뜸들일게요. 음, 두 시간 있다가 밥을 먹을 건데요. 그때 먹을 때, 먹을 때까지 냉장실에다가 식히겠습니다. 복숭아 샐러드를 만들 건데요. 복숭아랑 마스카포네 치즈, 그다음에 피스타치오 가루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망고 어, 퀴노아 샐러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복숭아 샐러드고요. 위에 마스카포네 치즈랑 피스타치오 올리고 타임으로 조금 꾸며줬고요. 어, 그리고 이것만 먹기 좀 심심해서 남은 빵 가지고 이렇게 스틱 형태의 마늘빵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퀴노아, 망고 퀴노아 샐러드, 아, 샐러드라기보다는 그냥 밀로 먹는 거라서 이렇게 세 가지 조합으로 먹어볼게요. 망고 퀴노아 샐러드와 복숭아 마스카포네 샐러드, 그 다음에 이렇게 마늘 스틱 마늘빵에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음, 맛있어.
꽃이 시들은 건 제가 빼버리고요. 다시 rearrange 해가지고 꽂았고요. 버릴 건 저기다 담아서 이제 쓰레기통에 버리겠습니다.
Uh, zal ik dan die baklava er ook bij doen, Jan?
Uh, nou, dat vind ik niet helemaal passen hoor.
This is mango, right?
Ja?
Johannes, this is mango.
Hm? Hm.
Je kunt het altijd bijzetten.
Zo, maar ja, uiteindelijk ook nog het allemaal weer overleefd. Uh, die waren nog wel tot,
Ja, die zijn echt lang onderweg geweest, hè?
바클라바.
tot drie uur 's nachts gewoon rijden.
티라미수.
오늘은 아침부터 저녁에 먹을 깻잎김치를 만들려고 할 건데요. 텃밭에서 제가 딴 깻잎인데 어, 한두 끼 먹을 깻잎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이건 장아찌가 아니고 그냥 바로 반나절 정도 절여서 먹을 수 있는 거 만들게요. 깻잎김치에 들어갈 당근, 파, 쪽파, 마늘 넣고요. 양념장 섞어가지고 깻잎 위에 올릴게요. 어, 다 절였고요. 반나절 정도 냉장고에 숙성시켰다가 저녁에 먹겠습니다.
야, 죽었으면 연락 왔어.
그치? 야, 나는 오해영 결혼한다길래 이쁜 오해영 결혼한 줄 알고 진짜 철렁했다. <laughs> 우리 그냥 오해영이라서 얼마나.
오늘은 육전을 만들 건데요. 육전에다 간을, 고기를 간을 해볼게요. 양념한 고기를 부침가루랑 계란물 묻혀서 부치겠습니다. 지금부터 부쳐볼게요. 얘는 육전이랑 같이 먹을 샐러드고요. 와사비 소스 뿌려서 육전이랑 같이 먹. 두부랑 파프리카 토마토 샐러드에서 오리엔탈 드레싱 곁들여가지고 샐러드 먹을게요.
증기 배출이 시작됩니다.
오전에 만든 깻잎김치와 육전도 같이 해서 먹을 거예요. 이제 상을 차려볼게요. 오늘의 밥상입니다. 잡곡밥, 그 다음에 와사비 샐러드와 육전 같이 먹고요. 깻잎김치, 두부 샐러드해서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디저트는 청포도랑 딱딱한 복숭아 해서 먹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하루가 가네요.